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원래. 자, 갑니다. 킥신? 킥신, 킥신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광역기가 있어야 되는데, 어, 지금 보니까는 이 정도 범위면은 나쁘지 않아요. 사냥할 때. 이 정도 범위면은. 이 캐릭터는 어떻게든 잘 키워볼게요. 피차버섯 삼천 원. 그러니까요, 피도 엄청나게 많잖아요. 거기다가 흐리기까지 킨다? 아, 근데 이게 지금 손가락이 좀 아픕니다. 솔직히. 효도가 좀 있네요. 충전시키고 평타 때리고, 충전시키고 평타 때리고.
한 발 늦었구나.
오! <laughs> 오우씨. 어, 모르고 열었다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아, 모르고 클릭 실수. 아, 저거 왜 열었지? 오! 오! <laughs> 어, 어, 중간에 끼어가지고, 아, 오 분 방이었나? 어, 디아. 디아, 요 안에 있으면 힘들거든요. 바깥으로 좀 끄집어내야 돼요. 그래서 일단은 넓은 지역으로. 이게 충전을 시켜야 돼가지고. 아, 이거 또, 오! <laughs> 늦었나? 늦었나? 아. 그리고 또 하나, 이게 얘가 레벨이 높다 보니까 충전 스택이 잘 안 쌓여요. 오! 오! 아! 아. 활포 좀 아끼려고 그랬죠. 활포. 아, 근데 활포 먹었어야 되는데. 맞네. 방금 같은 하고. 킥신 쉽지 않습니다. 트랩으로 가든지 해야 되는데. 아, 좀 쉬운 거. 자, 이거 다 지우고. 아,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캐릭터. 다 지우고 좀 쉬운 거 갈까요? 쉬운 거. 자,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자, 팔 호기입니다. 팔 호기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안 해봤던 소서리스 요 네 가지 중 하나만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발 소서리스 저는 원합니다. 소서리스. <laughs> 아, 아.